예, 그 가게, 가게 이름은 고향밀면입니다. 상호가. 아, 저는 고향밀면을 사십 년째 하고 있는 주인 성태열입니다. 칠십팔 년도, 그러니까 팔십일 년도쯤 돼서 팔호정 노타리에서 저 부모님이 가게 하시는 걸 가-, 물려받아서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 여기 온 지는 십팔 년쯤 되고요. 그 전에 다 하면은 한 삼십구 년, 사십 년 됐습니다. 그렇죠. 저는 한우 사골로 직접 육수를 구워가지고 하니까 그 손님들이 먹어보고 그, 그 육수의 진한 맛을 보고 꾸준히 찾아오십니다. 다 같은 자식인데 뭐, 뭐 어느 거 하나를 갖다 내세우기도 그렇고, 정말 내세우라면은 물밀면이 제일 좀 이렇게 많이 나가니까 좀 선호하는 편입니다.
지금 아무래도 이제 황리단길이 이제 생기고 커가면서 여기 중심 상가도 금리단길이라는 이제 호칭을 이제 붙였고, 이제 황금거리라 해가지고 황리단길과 금리단길이 이제 동시에 서로 다 같이 관광객들도 많이 오시고 경주 시민분들도 이제 즐겨 찾을 수 있는 그런 이제 금리단길이라는 곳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일단 경주에서 저희가 시작을 해가지고 경주 시민들한테 인정을 받았는 가게이고, 이제 앞으로는 이제 대한민국 전역에 이제 널리 알리면서 지금 또 보시면 여행객들, 이제 외국인들도 이제 많이 오시는데 이제 글로벌 세, 어, 시장 진출도 이제 그렇게 꿈을 꾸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희 가게가 사십 년 동안 하고 있는데 그 사-, 찾아오신 고객이 아직 많이 있습니다. 그, 그분들한테, 어, 누가 되지 않게끔 여태까지 해봤던 것처럼 변하지 않는 그런 사랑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까지 대를 이어서 찾아오시는 손님도 많이 계시지만 저도 이제 대를 이어서 가게를 하는 만큼 앞으로도 꾸준히 저희 고향 밀면을 많이 찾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이제 경주에서 또 이제 대표 맛집이 되었지만 대한민국에서도 대표 맛집이 될 수 있도록 더 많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